여기는 제주도 라마다 프라자 호텔에서 바라본 앞바다의 전경입니다. 참으로 확 트인 라마다 프라자 호텔에서 본 제주도 앞바다가 정말로 청명하고 맑습니다. 지금 아침에 약간 날씨는 흐린 상태입니다만은 제주도 날씨는 어제도 보니까 아침에 잠깐 비가 오더니 낮에는 굉장히 청명하고 맑은 기후변화가 육지보다 상당히 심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 연주를 끝내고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제주도 마라도 프라자 호텔에서 제주도 그 광경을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어젯밤에는 여기에서 그 갈치배가 아주 바다의 전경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아침에 보니까 모두 다 철수가 되고 지금 저쪽에 끝에 보면은 제주도의 그 항이 보이는데 제주도에 어제 참 맛있는 식사 잘 먹었습니다. 자, 우리 영상을 보시는 우리 회원님들도 언제 시간이 나면 제주도에 오셔서 이 청명한 바다 구경을 한번 해보시는 걸 권장하고 싶습니다.